대한공경매사협회에서 가슴 뜨거운 지부장을 모집합니다.
아주 작은 투자로 대한공경매사협회의 우수한 전국 지부장이 되어 창업과 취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세요.
전국 방방곡곡 법원 경매 교육이 필요한 모든 곳에 깊이 뿌리내리며 우수하고 검증된 경매 교육 프로그램을 전파할 최선봉에 설 인재가 필요합니다.
모집 대상, 저렴한 초기 투자로 존경받는 경매 전문가로 거듭나고 싶은 분, 법원 경매로 투자 기술까지도 습득하고 싶은 분, 법원 경매로 제2의 인생으로 거듭나고 싶은 분.
상담 문의 02-888-5704, 인터넷과 스마트폰에서 대한공경매사협회를 검색하세요.
아, 내보내기 쉬워.
그래요.
부담 주면 돼. 월세 내라도 있지만, 상가 같은 경우도, 상가는 이제 집 같은 경우는 최후의 보루가 집이잖아요.
네. 네네.
상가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집이 따로 있어.
네.
그러니까 어떤 피해 보상금이 생기면 그 사람 집으로 공격 들어가기가 좋아.
아,
재산이 더 있다고 오히려. 그러니까 이제 상가를 운영하는 사람들이 재산이 더 있지. 그러니까 당연히 상가 임대차 보호를 주택임대차 보호보다 약하게 해주는 거예요. 더 있는 놈이니까. 남들은 있는 집을 나가는데 상가 가진 사람은 그것도 그거 거덜나도 집이라도 있잖아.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있는 축에 끼는 거지. 그잖아요. 사업하는 사람이 있지 그럼 없어. 그잖아. 그잖아요. 그러니까 집도 있고, 예를 들어 커피숍을 해도 커피숍도 있는 거지. 집도 있고 커피숍도 있는 거지. 다른 입장에서는 주택임대차는 집만 있는 사람 내보내는 거고. 다르죠.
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어떤 그런 그 막연한 공포심도 어떤 뚜렷한 지식이 있으면 공포심이 안 생겨.
맞아요.
근데 이제 이 뚜렷한 지식이 예를 들면 공인중개사잖아요.
네.
권리분석도 공부했잖아요.
네.
근데도 이런 그 어떤 막연한 공포심이 왜 있냐면, 지금 말한 것처럼 그게 뚜렷한 지식에 의해서 공포가 사라지고 그거가 아니다라고 말해주는 놈이 없어서 그래.
없어요. <laughs> 아무도 없어요.
그게 내가 방송에 말한 공인중개사 협회의 한계고.
네.
왜냐면 경매를 가르친 놈이 없더만. 근데도 우리 안 불러 요 앞인데도
<laughs> 네.
자존심 딱 있더라고. 전에 가서 보니까.
네. 아, 그래요?
아, 그게 배움이 짧을 때는 굽히는 게 고수죠.
네.
굽혀야 고수인데 고개 들어봤자 하수인데? 그게 참 이상한 거야 보니까. 그래서 이 편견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금방도 투자하고 싶은 물건의 유형 중에 이제 첫 번째는 내가 진단을 해주면은, 처음이니까 내가 힘을 빼겠다.
네.
이게 절대 안 되는 자세야.
아, 그래요?
배우고 있기 때문에 원래 배우기 전에는요, 처음이니까요, 실수할 것 같아서요, 힘을 빼겠어요. 이건 배우기 전.
아,
배우기 전에는 할 수 있는 소리죠.
네.
근데 그러면 실수할 것 같아요에서의 실수가 뭐냐라고 물어보니 결국은 권리분석 내지는 권리분석 실수 안 할 자신 있잖아요. 아니니까. 그 다음에 시세분석 두 가지밖에 없어. 시세? 초보자들은 가면은 가장 싼 거를 시세라고 해, 자기들이. 그러니까 시세 실수 안 해. 절대. 차라리 떨어져. 어? 아예 붙지를 못해. 그러니까 실수 자체가 안 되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과감하게 가는 게 좋죠. 처음부터.
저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예상치 못한 어려움들이 어떤 게 있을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두 가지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세하고 권리. 두 가지 외에는 없어.
없어요.
어디 저기 저산에 가면은 호랑이도 있고요, 늑대도 있고요, 여우도 있을 것 같고, 뱀도 있을 것 같고, 그잖아.
네, 네,
멧돼지도 있을 것 같고, 도깨비도 있을 것 같아. 그잖아.
네.
그 다음에 UFO도 있을 것 같고, 지리산에 막 몇 박 며칠 종주하면. 근데 호랑이 본 사람은 없단 말이야. 요즘은 늑대도 없어. 멧돼지한테 물려 죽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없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은 안심하고 가는데, 혹시라도 도깨비라도 있으면 어떡하냐. 귀신이라도 만나면. 그럼 못 가는 거. 어디 천지를 못 가. 그죠?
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과대하게 이제 헷갈리는 건 안 된다. 그러니까 사실을 보는 어떤 지혜도 좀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간단하죠. 먼저 다녀본 놈한테 물어보면 되겠다. 아, 지리산 갔다 와서, 야, 지리산 4박 5일 갔다 왔더니, 와, 저 혹시 늑대는, 야, 뭔 소리야. 자, 한 명만 믿고서 모르겠어. 그래서 지리산 국립공원 관리사무소에 전화한 거야. 혹시 늑대 봤다는 사람 있어요? 나 지금 겁이 나서 그러는데. 아니요, 에이, 없습니다. 들었어, 이제. 그러면 믿어야지. <laughs> 믿어야 되는데, 그렇게 들어놓고도 또 혹시라도 늑대 나타나면 이러고 있는 거지. 그런데 지리산이 산이니까 평지는 아니겠네. 그러면 발목이 삘 수도 있겠네. 자, 그런 것도 위험으로 분류를 넣는다면 지리산 안 가야지. 그렇잖아. 분명하게 지리산이라는 것 자체는 평지는 아닐 것이다. 그죠? 자갈길이고 발을 놓기 어려울 수도 있고 낙엽 때문에 미끄러질 수도 있는 자리지. 평지 다니면 세상에 인도 다니는데 낙엽 밟고 쓰러질 확률은 거의 없죠. 근데 산을 가면 내리막에 허당을 밟을 수가 있어 또. 그죠?
네.
우리가 산을 가는 사람이 그런 거를 위험 요소로 집어넣는 사람 없을걸?
네, 없어요.
그죠? 없지. 그걸 가지고 야, 낙엽 밟고 미끄러질 수 있어. 그러면 벙쪄하죠.
네,
그거와 똑같은 거야. 경매라는 세상을 들어오면 기본적인 어떤 옵션들, 아예 경매라는 걸 들어오지 않을 때 겪지도 않은 거, 아까 말한 평지 걸을 때 낙엽 밟고 미끄러진 일은 없지만 산이라는 세계에 들어오면은 발목이 할 수도 있고 무릎이 좀 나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대로 낙엽 밟고 넘어질 수도 있다. 또는 나뭇가지에 의해서 얼굴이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잖아, 솔직히. 그죠? 요 정도를 가지고 산의 위험 요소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 이건 없어. 그냥 다녀, 그냥. 그러고 다쳐. <laughs> 그러잖아. 그럼 다치고 나서 에이, 야, 산에 가니까 야, 이거 다 발 디딜 데도 없고 넘어지더라. 투덜투덜투덜 그러면 산 다니는 놈들 입장에서 야, 웃긴 놈이네. 야, 안방에서나 놀아라. 맞잖아.
네네.
그럼 경매라는 세계가 안 들어오는 것보다 들어가면 기본적인 자갈들이 있고 기본적인 어떤 게 있죠. 그래도 뭔가가 있으니까 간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아까 말한 권리나 시세 분석이라는 굵직한 거를 위험하다라고 하는, 늑대를 만나는 걸 위험하다 하고 그 멧돼지를 만나야 위험하다 하지, 자갈 몇 개 있다고 위험하다고 하지 않는다. 그죠? 그러니까 경매라는 세계도 권리나 시세 분석의 오차가 있어야 이걸 위험하다 하는 것이지. 아이고, 샀는데 물 새던데요? 요걸 위험하다고 하는 것은, 아니 뭐 세상에 어느 집인들 안 새, 새로 지은 분양한 집도 물 새는데, 뭐 이런 류의 어떤 평이한 어떤 환경적 요소까지도 이걸 리스크라고 봐버리는 수준이면 말 다 한 거야. 그런 사람도 안 하는 게 낫지. 그러면 산에도 안 다녀야 되고 물에도 안 가야 돼. 호수에도 안 가야 돼. 그죠? 그런 애들이 많아, 이 세상에. 그게 이제 부자 마인드의 결여에 관한 문제죠.
그럼 어떻게 보면 특수물건만 좀 피하면은 위험할 거는 잘 없겠네요.
특수 물건만 피하면 정도가 아니고 특수 물건에서도 유치권 아니에요.
네,
결국은 법정지상권은 답 나온 거고 내가 권한을 콱 쥐고 있는 거고, 유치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떤 진상을 우연이라도 잘못 만나면은 어떤 재산권 행사에 문제가 생기고 소송해야 되고 돈을 이제 거액을 물어줄 수가 있죠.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거액을 물어줄 수가 있다라는 점 때문에 접근법이 좀 더 조심스러워져.
아, 네네.
그잖아. 앞에 토끼가 있어. 그러면 만질 때 겁없이 만지지?
네네.
그래도 살짝 겁은 한다고, 얘가 물까봐. 맞죠?
네.
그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앞에 호랑이가 있어. 어때요?
뭔가 진짜.
만질 때부터 조심하지.
네,
철장 안에 가다 놨는데도 1m까지 접근이 어려워.
맞아요.
그러면 유치권이라는 특수 물건을 만나면 호랑이 만나듯이 해. 그러면 천천히 가고 바로 손을 덧박 내밀어서 손 잘리지 말고 한 번씩 이렇게 근처에 가면서 눈치도 봐보고 요렇게 왔다가 안전한가도 갔다 맞다 이런 짓을 하잖아. 그럼 유치권을 만나서 그렇게 해. 근데 대부분 그렇게 안 한다고. 맹수 앞에 가서 그냥 가 그냥. <laughs> 어?
네.
아니, 근데 그렇게 하니까 이제 공포가 아까 말한 대로 과대 포장되고 또 그런 걸 안 해본 놈이 경매를 가르치니까 겁을 뒤지게 준단 말이야.
네. 아,
지도 안 가봤잖아.
네.
안 가보니까 겁을 주는 거예요.
네.
딱 그거요. 지금 딱 보면. 그런 것 때문에 경매가 왜곡되어 있다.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바꾸는 거. 지금도 보면 생각 바꾸고 있죠?
네.
그런 거다. 그 다음에 이제 편견은 내가 이제 들어보니까 두 번째 있죠?
네.
교육생이 가진 편견 살펴보기.
네. 네.
편견을 보니까 그냥 안 해보는 데서 오는 어떤 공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건 안 그래.
네.
돈을 질르기 전에는 손해가 생겨요, 안 생겨요?
아직 네.
그제? 그러니까 돈을 질르기 전까지는 과감할 필요가 있겠지.
네.
맞잖아. 돈을 지를 때만 과감하면, 조심하면 되는데, 물건을 고를 때 조심해가지고 돈 되는 걸 차버리는 수가 있어. 그죠?
네.
우리가 손해가 생기든지 뭐가 생기든지는 오로지 낙찰됐을 때만 생겨. 손해도, 이익도. 그러니까 어차피 떨어질 건 뭘 겁먹으면서 떨어져. <laughs> 에? 뭘 겁은 무지하게 먹으면서 떨어져. 왜? 그냥 과감하게 팍팍 성큼성큼 다니다가 떨어지면 어차피 돈 안 나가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때도 그랬잖아. 저게 500m 앞에 물이 있는데, 강이 있는데 500m 밖에서부터 강가 가는데 발을 조심히 걸어. 499m까지는 달려가도 돼.
그러네.
그 다음에 1m 있을 때 살금살금 절벽에 떨어질까 물에 빠질까를 고민하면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한 요소잖아 이거. 맞죠?
네.
중요해.
번지점프 예.
번지점프 얘기했잖아요.
예.
올라가기 전부터 다리 그냥 집에서 출발할 때부터 막 덜덜덜 떨면서 뭐하러 그렇게 좋게 즐겁게 가다가 막판에 가보고 야 이거 나 못하겠다 안 하겠다 그러면 되지.
네. 네, 맞아요.
<laughs> 쉽지?
네.
우리가 보면 결국은 생각의 싸움이야 이게.
이거는 오늘 내용 정도는 특별한 기술이 없으니까 팟캐스트 올려줘도 되겠다. 이 정도는.
네.
이 정도는. 어차피 옛날에부터 다 했던 얘기죠?
근데 너무 이해가
근데 앞에서 보니까 좀 다르지.
네, 많이 다르.
이게 직접 보고 얼굴 보고 한 거랑 또 다른 거야, 이게 보면. <laughs> 이게 또 방송으로 듣는 거랑 또 다르다.
네.
그래서 이제 그 해결책이 뭐예요? 여기 있듯이 전국의 물건을 다 보는 거다.
모든 물건을
전국의 물건을, 요것도 아마 PT 방송을 꾸준히 내가 하면서 우량물건 검색 훈련에서는 시나리오 훈련까지도 내가 공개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공개해도 될 것 같아. 자, 전국의 물건을 다 보면 뭐 어떻게 돼요? 편견이 안 깨질래 안 깨질 수가 없어. 우리가 가끔 사진에서 심해에 이상하게 생긴 뭐 그 물고기들 보죠.
네네.
정말 이상하지 않아? 사람만 봐도 눈 하나인 놈, 대가리가 두 개인 놈 막 생기잖아.
네네.
다리 하나, 팔 하나 없고 뭐 이런 거 다양하게 생겨. 그것만 외계인이야? 개 봐봐, 개. 그죠? 바닷게.
예.
피부가 딱 때리면 똥똥똥 소리가 나. <laughs> 낙지나 문어. 부들부들해.
네.
그리고 생김새가 다 달라. 완전히 이건 외계인 보고 놀랄 필요가 없어. 귀신 보고 놀랄 필요도 없어. 다 달라. 근데 왜 우리가 문어 보고 안 놀래?
많이 봐서.
맨날 봐서 그래.
네.
귀신도 맨날 보면 안 놀래. 외계인도 맨날 보면 안 놀래.
네.
심해에 있는 거 우리가 지금도 못 본 거 많아요. 그죠? 아직도 지구의 바다의 90%를 우리가 미개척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못 본 짐승과 곤충 얼마나 많겠냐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그럼 우리가 그걸 보고 놀랜다고 이게. 기겁을 하지. 못 보던 걸 봤으니까. 딱 그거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아까 말한 문어나 게를 딱 보고도 안 놀래. 어떨 땐 고래를 봤는데 고래가 우리 이 건물만 해. 처음에 배 타고 가던 어선들이 고래 봤을 때 충격 어떻겠어요?
음.
자기 배보다 더 큰 고래가 옆에서 쭉 지나가 꼬랑지 탁 쳐버리면 전복돼버려.
네.
옛날에 그랬을 거 아니에요. 뭐 상어 같은 경우는 들어갔더니 바로 물어 뜯어버려. 얼마나 놀랬겠냐고. 처음에 접했을 때. 그런 거를 보고 외계인이다, 신이라고 했을 수도 있어. 그죠? 그런 거라고. 사람이 무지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놀래지 않으려면은, 예를 들면 곤충학자가 곤충 보고 놀래겠냐고.
우리가 아는 곤충보다 한 10배 이상의 지식을 갖고 있을 건데. 그죠? 어류학자가 희한한 심해 물고기 보고 놀래겠냐고. 안 놀래. 걔네는 우리보다 더 많은 데이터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똑같이 보면 돼. 뭔지 알겠죠? 그래서 물건을 돌아다니는 걸 싹 봤어. 온 물건을 내가 다 뒤졌어. 다 봤어. 있는 거를. 경매 공매 시장에 있는 걸. 놀랄 일이 있을까? 없다.
네,
근데 제한적인 것만 자꾸 보다가 허름한 동네 보면 와, 여기에서 무슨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사람이 사는 거야.
네,
어떤 경우에도 있냐면 시골이라든지 뭐 이런 거 보면은 예를 들면 5층 집인데 5층에 나왔어. 4층에 나왔고, 예를 들면 내가 천안에 옛날에 샀다가 판 빌라는 3층을 샀는데 걔네들은 보면은 시골일수록 계단에다가 된장이라든지 이런 걸 내놓고 살더만. 자전거 내놓는 건 기본이잖아. 서울도 자전거 내놓고, 자전거부터 시작해서 화분부터 시작해서 자기 모든 그 계단이 아니더만.
네,
계단이 베란다 확장 구조처럼 <laughs> 돼서 막 퍼다, 진짜야.
어,
그럼 화분도 좀 지저분한 깨끗한 화분만 있는 게 아니고 더러운 거 다 내놔.
네,
계단에서 냄새가 썩은 내가 나. 그 다음에 또 시골이다 보니까 흙을 밟고 막 다니면 계단이 더럽잖아. 그럼 청소 한 번 하는 놈이 없어. 집이.
네, 어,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그런 집을 갔어. 예를 들면 내가. 충격을 먹을 수밖에 없잖아.
처음으로,
응. 그러면은 그런 물건 사고 싶겠어? 그냥 단지 뭐 건물 외관이 낡고 뭐 방수가 어떻고 이런 문제 아니야. 지금 이거는 환경이 더러우면 냄새 악취 때문에 안 하고 싶어요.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주변에 뭐 축사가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냄새가 어떨 땐 되게 많이 나고 어쩌고 그런 요소가 없는 데보다 있는 게 아무래도 땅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네,
그러더라도 여기에는 이 지역 정서상은 사람이 들어와 산다면 그것도 문제가 아닐 수 있겠지. 근데 자기의 서울 관점에서 보면은 안 사야 되는 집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나라는 사람이 갖는 이 편견이 깨져야 돼.
음,
그죠? 그러니까 이 편견을 깬다는 방법은 제일 좋은 것은 전국 물건 다 보는 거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나를 바꾸는 거고, 그게 부자 마인드고.
네,
아까 말한 그 석유 시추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다 봐야 된다. 그 뜻을 알겠죠?
네, 네,
그 다음에 동작이 느린 단점을 잡아라. 잡는 방법은 집중력하고 검색 스피드죠.
그죠? 집중력과 검색 스피드가 관건이 되는 거다, 이게. 그래서 우리 그 방송에도 공개됐었죠? 최대한 1분까지 단축하세요.
네네.
요거 연습해 봤어요?
네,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계속 쭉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보는 시간이 거의 잘 안 걸리니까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한 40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동차 같은 걸 빼면 한 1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1분 정도, 대부분은 4분, 5분, 3분까지 되고요.
네네. 네네.
검색 훈련은 1분에 할 수 있어.
네네.
그지만 내가 물건을 사야지 하고 들어가면 1분이 3분 돼도 돼.
네.
아니 왜 오히려 그렇습니까? 훈련이잖아.
네네.
그 훈련을 하는 목적이 있었죠. 우리 목적이 뭐죠?
편견 없애기.
그렇지. 편견을 깨기 위해서 훈련을 그렇게 한 거예요. 우리가 100m 달리기 할 때 제자리에서 육상선수가 허벅지까지, 그 가슴 높이까지 무릎 올리면서 제자리 뛰기 한 거 봤죠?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100m 달리기 할 때 그러고 뛰어? <laughs> 그러고 뛰면 그 미친놈이라 그러지. 훈련이야. 그죠?
네네.
우리가 역기를 들고 뭐 벽돌을 깨는 연습을 하는 것은 훈련이야, 훈련. 정권 단련 훈련. 근데 훈련하고 실전을 착각하면 안 되지. 그래서 어떤 훈련적인 측면과 실전적 측면을 분명하게 구별을 해야 되고, 여기서 훈련은 편견을 깨려고 스피드 훈련을 했던 것이고, 이제 내가 어떤 물건을 고를 때는 아무래도 시간이 더 써줘도 무방하다.
네.
그렇다고 해서 무방하다 그랬지 느려라 그랬나? 그건 아니죠.
네.
몸에 배어있는 스피드가 있는 상태에서 느려도 된다는 말은 그래도 빠르겠죠?
네.
근데 스피드 훈련을 많이 안 하다 보면 내 몸에 안 배어있고 의식적으로 내가 죽어도 빨리 해야지 된다는 마음을 먹을 때만 빨라지고, 그러고 나서 좀 천천히 해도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일반으로 원위치 될 것 같으면 훈련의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다, 그거는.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 훈련은 기본적으로 동작이 어느 정도 완성된 상태에서를 전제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죽어라고 훈련을 이빠이 해야 돼, 무조건. 그 훈련은 이렇게 1분까지 단축 훈련이라 그랬죠.
네.
그래서 이제 언어 능력하고 속독 능력 배양, 속독, 이런 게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즉시 집중 훈련. 이게 뭔 뜻일 것 같아요?
어, 보는 각 물건을 볼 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바로바로 캐치해서 넘어갈 수 있.
어떤 거냐면 글이 딱 있으면 내 마음이 눈에 집중을 탁 해야지라는 생각하는 순간 그것만 보이는 경지를 말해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내가 아무리 이제 시끄러운 곳에 있어도 내가 봐야 되겠구나. 딱 마음을 먹으면 순식간에 어떤 그 알파파가 쏟아져 나와야 돼.
네.
그게 쉽진 않겠죠?
네. 훈련해야 될 것 같아요.
훈련. 그 훈련이 아까 말한 스피드 훈련을 하면 그렇게 돼. 왜냐하면 그 스피드가 그 순식간에 즉시 집중하는 훈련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1분 안에 안 돼.
네.
그러니까 결국은 만사형통이네. 한 가지 훈련만 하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다이어트도 하고 싶고 다리에 힘도 키우고 싶고 빠르게 달리기도 싶고 그죠?
네.
그리고 어깨에 근육도 만들고 싶어. 그러면 뭐가 있어? 달리기 해라 그런다고. <laughs> 그게 맞잖아.
아, <laughs> 아,
달리는 속도도 빨리 하고 싶고요. 다리에 근육도 만들고 싶고요. 엉덩이에 근육도 만들고 싶고요. 배에도 복근 만들고 싶고요. 다이어트도 하고 싶고요. 어깨에도 힘을 좀 키웠으면 좋겠고요. 달리기 하세요. 달리기 하면 달리기 속도만 주냐? 그게 아니에요. 그죠? 근육이 있어야 더 달라지거든요. 달리다 보면은 뱃살이 빠져. 그리고 달리다 보면 허벅지나 종아리 근육이 생겨. 그 다음에 알지만 복근의 힘이 생겨. 복근의 힘이 생겨야 달리기가 빨라져.
아,
그래서 100m 육상 선수들 보면 근육 장난 아니잖아.
네네.
그래서 근육 훈련을 해.
음,
근데 42km 마라톤 훈련하는 애들 근육이 어때?
없어요.
별로 없어.
네네.
희한하다. 근데 단기간에 주파하려면 근육의 힘으로 주파한다고. 100m 달리기 선수가 숨을 한 번인가 두 번 쉰대, 한 번 쉰대.
어, 100m 전체 할 동안요?
12초 동안인데 뭐.
어,
100m는 9.8까지 뛰잖아. 10초 안 뛰니까. 10초 동안 숨 참는 거 일도 아니잖아.
그, 더 많이 쉴 것 같은데, 안.
물속에 가면 1분 정도 참죠, 우리가.
네네.
딱 하고 들어가면은. 근데 100m 선수가 뛸 때 숨 한 번인가 쉰대.
어,
몰랐지. 예.
몰랐어요.
근데 42km를 뛰는데 그렇게 뛰면 바로 지쳐버리지. 그래서 달리면서 호흡 조절이 필요해. 근데 100m 선수는 호흡 조절이 필요 안 해. 있는 산소 안에, 조직 내에 있는 산소 가지고 풀 파워로 달려야 돼. 오케이. 몰랐구만.
<laughs> 네, 몰랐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물건을 잡을 때 이 스피드가 빨라질 때 숨 쉴 겨를이 있어? 없지. 그러니까 할 거 다 하면서 언제 집중하고 언제 물건 골라. 거기에 망상까지 하잖아.
실제로 해보면요, 한두 시간 넘어가면 실제로 속도가 줄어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거 지구력하고 그걸 해야 돼.
네.
나 같은 경우 내가 그랬죠. 저녁에 퇴근하고 6시 반인가 7시인가? 밤 12시 반까지 일주일 딱 했다고.
아,
화장실 한 번 딱 가.
계속.
일주일 안에 싹 봐. 물론 그때는 지금처럼 물건이 많진 않았다는 점도 있죠. 그럼 일주일 하고 2주 하면 되잖아. 그것도 4시간밖에 안 했는데. 4시간, 5시간. 그러니까 집중하고 그때부터 이게 생긴 거야. 이게 똑똑 소리가.
아, 그래요?
이게. 소리 나죠.
되게 많이 들려서요.
그때 마우스.
네.
그때 맥을 만났으면 안 생기지.
아,
이게 직업병이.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는 습관이 생긴 거야. 불편하니까.
네.
근데 이게 정말 한 번만 나는 이제 보면 학원도 몇 달 안 다니는 속성이 있어서 한 번만 제대로 딱 하면 돼. 아니, 자기 인생 그 정도 투자가 안 돼. 영어 쓸데없는 거 하면서는 10년 이상 공부하더만. 응? 그거 되지도 않는 장사하면서 막 몇 년씩 하잖아. 그런 건 몇 년씩 잘하면서. 어? <laughs> 어? 똑같아. 그잖아. 뭐 붕어빵 장사가 붕어빵 밀가루 굽는 그 정성만큼만 검색하면 돼. 쉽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있는 그 영화 보듯 하라, 뭐 소설 보듯 하라. 이거야 뭐 수도 없이 들었으니까 더 뭐 설명 안 해도 되죠.
네네.
혹시 이 부분에 질문 있어요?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있으면 바로 며칠 있다가라도 해주면 다음 시간에.
네네. 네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동작이 느린 거를 잡고 그 편견을 잡고 동작이 느린 거를 잡는 가장 한 가지의 방법 뭐라고 했어요? 검색밖에 없어.
네.
다. 그것만 하면 저절로 끝나. 근데 검색을 하라 그랬지 검색하는 것을 점검 안 했잖아.
네.
내가.
네.
그러니까 이제 각자의 능력 차에 따라서 내가 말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달라지는 거야. 그러면은 들고 와서 나한테 검색하는 것 좀 봐주세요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그런 과정이 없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궁금한 걸 주제를 갖고 오면 만나서 처리하겠다는 거죠.
아, 네네. 네네.
그런 거. 그게 요즘에 달라진 PT 제도 그거예요.
네네.
우선은 여기까지 하고 5분 쉬시죠.
아, 네.
5분 쉬고, 그 다음에 이제 선정 능력하고 그 물건을 실제로 내가 좀 전에 PDF로 이렇게 한 걸 낙서하는 법 알려줄게요.
네. 네네. 네네.
여기 있죠? 일정 기준에 부합한 물건에 즐겨찾기 등록하고, 색인, 분류 작업, 그 다음 머리에 외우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
그렇지. 네.
요런 거는, 5분 쉬었다가.
네.
네.